와, 시월 삼일 날 심은 마늘, 오늘이 오월 십일일이거든요. 마늘 기세 한번 보세요. 거의 다, 와, 똑같이 이렇게 기세가 좋아요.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빠짐없이 이렇게 잘 올라와서 이렇게 같이 잘 크는지 신기할 정도로 올해 마늘 농사 완전 대박이 대박. 와, 대박. 진짜 크다. 와, 대박. 대박. 풀이 자라지 못해서 봐. 그늘이 지니까. 이 햇빛이 있는 쪽에만 풀이 있고. 대박. 양파도 장난 아니야. 와, 양파도 기세가 그냥. 저기 양파, 양파, 백양파, 어, 이거, 요쪽이 저기 양파, 어, 백양파. 저기 양파 적게 크더만 올해는 또 엄청 잘 크네. 와, 통통하다, 마늘이, 양파가. 와, 진짜. 양파 지금 생기고 있죠. 이거, 이거. 양파가 생기고 있네. 풀도 많이 안 나. 뽑아지도 않았는데. 공에 모두싹 한번 쳐주고 가야겠네. 비가 많이 왔어요. 모두싹으로 방제를 해주고 가야겠다. 칼마. 칼마하고 모두싹하고. 이거 뭐, 칼마를 해주면 상당히 맛이 있어요. 이 양파 생기고 있는 거 봐요. 양파가 이제 막 알맹이가 크고 있어요. 오늘 마늘 양파, 이거 칼마하고 모두싹, 이 뭐 이거를 같이 섞어서 좀 쳐주고 갈게요.